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바이에콤 비비크림 두 번째 매트 파운데이션, 글로우 파운데이션에 섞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샵 같은 데 가서도 좀 더 예쁜 피부 표현 뭐 이런 걸 위해서 비비크림이랑 파운데이션을 섞어서 많이 사용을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섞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Go! 먼저 매트한 파운데이션으로는 HERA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 가지고 왔고요. 글로우 파운데이션은 라네즈 네오 파운데이션 글로우 가지고 왔습니다. 이 파운데이션들을 가지고 온 이유가 제가 리뷰를 했던 친구들 중에 진짜 마음에 안 든다 했던 친구들을 비비크림에 섞어 발라봤자 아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제 기준 마음에 드는 친구들로 뽑아봤습니다. 도구는 브러쉬랑 물먹임 퍼프 사용해 줄 건데 먼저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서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비비크림이 airless 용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팔레트로 사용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꾹 눌러서 비비크림 펌핑해주고 여기에 파운데이션을 쭉 짜서 섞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 제형을 섞을 때 이 앞부분으로 하면은 이따 바를 때 양이 너무 많이 올라갈 수도 있어서 저는 이 브러쉬 뒷부분으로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해줍니다. HERA 스테이 파운데이션이 전체적으로 제품력은 굉장히 좋은데 컬러가 마음에 안 들어서 잘 안 썼던 파운데이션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니까 HERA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의 누르딩딩한 컬러가 완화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섞어 바르는 게 훨씬 예쁘죠? 그리고 얼굴에 올려볼게요. 오, 확실히 비비랑 섞어서 사용을 하면은 발림성이 훨씬 좋아가지고 진짜 쉽게 펴바를 수 있고요. 피부 표현도 조금 더 윤기 나게끔 마무리가 됩니다. 너무 매트한 파운데이션들은 바르기 살짝 뻑뻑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비비랑 섞으면 제형이 되게 흐물흐물해진다 해야 되나? 약간 물탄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내가 집에 너무 뻑뻑해서 못 쓰는 파운데이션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비비 섞어가지고 발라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이에콤 egf 비비크림, HERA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 섞어서 발라줬는데 이런 피부 표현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제가 지금 같은 계절에는 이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 절대 못 사용하는 그런 건성 피부인데 약간 광채 사라락 느껴지면서 촉촉하면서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보다 덜 매트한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피부 표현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코 옆에서도 단독으로 쓰면 포슬포슬 뜨는 느낌에 건조해서 모공에 끼이는데 섞어서 사용하면 아예 안 뜨는 건 아니지만 단독보다는 덜 뜨는 느낌에 모공 끼임도 없었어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네오 파운데이션 글로우 섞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펌핑에 한 펌핑 섞어서 사용을 해줄게요.
라네즈 네오 파운데이션 글로우도 노란기가 많이 느껴지는 파운데이션인데 비비크림이랑 섞어서 사용을 하니까 노란기가 중화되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섞은 다음에 브러쉬로 사용해 주실 때는 브러쉬에 어느 정도 먹이고 손등에서 양 조절 꼭 하고 올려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발라보면 확실히 제형 자체가 되게 쫀쫀하게 피부에 붙는 느낌이 듭니다. 이 네오 파운데이션 글로우가 완전 물 같은 그런 촉촉한 파운데이션 아니거든요. 뭔가 쫀쫀함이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인데 훨씬 더 피부에 쫀쫀하게 들러붙는 느낌이 들고, 그러면서 사실 이 광채가 극대화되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 매트한 파운데이션에 비해서는 당연히 광채가 더 느껴지긴 하지만 이 글로우 파운데이션 자체에서도 원래 느낄 수 있는 광채이기 때문에 피부 표현에서 조금 더 글로우하게 표현이 된다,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쫀쫀하게 발리는 게 진짜 미쳤어요.
마찬가지로 파운데이션 단독 사용, 비비크림 섞어서 사용했을 때 비교해보면 광채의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래도 비비크림을 섞어서 사용해준 쪽에 광채가 더 느껴지네요. 가까이에서 봤을 때 각질 부각에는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인 피부 표현은 이렇습니다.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랑 섞은 쪽, 글로우 파운데이션이랑 섞은 쪽. 확실히 비비크림이랑 섞어서 사용을 하면 이 파운데이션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보다 피부가 훨씬 좋아 보입니다. 이 예쁜 게 글로우한 파운데이션을 써서 느껴지는 광채랑은 또 달라요. 진짜 뭔가 매끈한 피부 좋은 그런 느낌. 그리고 글로우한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보이는 것보다 발림성이 훨씬 쫀쫀하고 피부에 더 잘 밀착이 되게끔 발립니다. 이래서 비비랑 섞어 쓰나 봐.
그리고 이렇게 섞어서 발랐을 때 커버력이 떨어지는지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자리에 두 파운데이션, 비비 섞은 버전, 안 섞은 버전 각각 비교해봤습니다. 진짜 자세히 보면 비비를 섞은 쪽에 커버력이 살짝 떨어지는 느낌은 있는데 큰 차이는 아니라서 커버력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비비 섞는 게 조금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비비크림에 매트한 파운데이션, 글로우한 파운데이션 섞어서 발라봤습니다. 개인적으로 확실히 비비만 단독으로 쓰는 것보다는 비비크림이랑 파운데이션을 섞어서 사용했을 때 더 만족도가 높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에게 비비크림을 섞어 쓰는 걸 추천을 하느냐. 일단 파운데이션을 구매를 했는데 컬러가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컬러가 너무 누렇다 하시는 분들은 비비크림에 꼭 섞어서 사용해보세요. 저는 이렇게 비비크림이랑 파운데이션을 섞어서 사용했을 때 컬러 변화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조금 더 촉촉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혹은 글로우한 파운데이션은 부담스러운데 그래도 피부가 너무 바싹 말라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여배우들의 그 건강한 윤기가 내 피부에서도 느껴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매트한 파운데이션에 섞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글로우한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피부에 올렸을 때 이 파운데이션의 밀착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 하시면 비비크림 섞어서 사용해보세요. 피부 광채나 피부 표현은 비슷하게 되는 느낌인데 피부에 얹었을 때는 이 쫀쫀함, 밀착력이 확 차이가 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